예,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십 장 삼십사 절에서 사십삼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십 장 삼십사 절에서 사십삼 절 말씀입니다. 예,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베드로가 입을 열어 말하되 내가 참으로 하나님은 사람의 외모를 보지 아니하시고 각 나라 중 하나님을 경외하며 의를 행하는 사람은 다 받으시는 줄 깨달았도다. 만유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화평의 복음을 전하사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보내신 말씀 곧 요한이 그 세례를 반포한 후에 갈릴리에서 시작하여 온 유대에 두루 전파된 그것을 너희도 알거니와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음에 그가 두루 다니시며 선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사람을 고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음이라. 우리는 유대인의 땅과 예루살렘에서 그가 행하신 모든 일의 증인이라. 그를 그들이 나무 위에 달아 죽였으나 하나님이 사흘 만에 다시 살리사 나타나시되 모든 백성에게 하신 것이 아니요 오직 미리 택하신 증인 곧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신 후 그를 모시고 음식을 먹은 우리에게 하신 것이라. 우리에게 명하사 백성에게 전도하되 하나님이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의 재판장으로 정하신 자가 곧 이 사람인 것을 증언하게 하셨고 그에 대하여 모든 선지자도 증언하되 그를 믿는 사람들이 다 그의 이름을 힘입어 죄 사함을 받는다 하였느니라. 아멘. 예. 어제 그 우리 아동부 만원 캠프 모임이 있었어요. 예. 근데 그 모임을 갔다 왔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어, 하나님께서 우리 아이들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느꼈어요. 그 나는 예배자입니다 찬양을 딱 부르는데요. 하나님의 임재가 느껴지더라고요. 그러니까 어, 하나님께서 거의 일방적으로 아이들이 아이들을 너무 사랑하시기 때문에 아이들이 모였다는 하나만으로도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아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그 찬양을 부르면서 아, 너무 진짜 정말 마음속에서 울면서 찬양을 했어요. 너무 좋아가지고. 음, 근데 우리도 예배자잖아요. 예, 우리도 예배자예요. 우리가 모일 때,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일 때 하나님께서 함께 하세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약속하셨거든요. 너희가 두세 사람으로 모이면 내가 너희와 함께 하겠다. 우리가 두세 사람 모이면 하나님 함께 하세요. 예. 아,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음, 베드로의 다섯 번째 설교예요. 예, 다섯 번째 설교인데 베드로가 어떻게 설교했는지 잘 어, 나와 있어요. 정말 오늘 본문이야말로 요약을 했어요. 설교는 이거, 이런 거다. 예. 그래서 어, 요약을 잘 해놨는데 오늘 오늘 이 본문을 대해서 좀 이렇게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제 베드로의 설교는 삼십육 절에서 사십삼 절이 어, 베드로의 본문이고요. 근데 제가 오늘 본문을 잡은 건 삼십사 절부터 잡았거든요. 삼십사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삼십사 절에 보면은 어, 하나님은 사람의 외모를 보지 아니하시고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뭐를 보지 않으신다고요? 외모를 보지 않으신대요. 그러니까 아, 제가 오늘 좀 이렇게 조크를 하다 보면 저렇게 잘생긴 사람의 외모를 보지 않으시고 또 여러분들의 어떤 스킬이나 능력을 본, 눈에 보이는 모든 것을 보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게 외모예요. 학력, 경력, 재능, 이게 다 외모예요. 눈에 보이기 때문에. 근데 이, 이런 걸 보지 않으시고 하나님은 외모를 보지 않으신다는 거는 이런 걸 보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럼 뭘 보, 뭐, 본다는 걸까요? 그건 바로 우리의 마음을 본다는 거예요. 바꿔 말해서 우리의 중심을 본다는 거예요. 중심을 본다는 게 뭐예요? 우리의 중심을 본다는 거는 우리의 동기와 우리의 마음속 깊이 있는 의도를 본다는 거예요. 이 사람이 왜, 우리, 우리로 예를 들자면, 이 사람이 왜 예배를 드리냐? 이 사람이 지금 왜 기도를 하느냐? 이 사람이 왜 다른 사람을 섬기느냐? 이 사람이 왜 전도를 하느냐? 이게 하나하나를 다 하나님은 중심을 보시는 거예요. 마음을 보시는 거예요. 왜 그 사람이 그렇게 행동을 하는지.
어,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중심과 마음을 보시기 때문에요. 이게 중요해요. 그래서 오늘 일부러 삼십사 절부터 본문을 잡은 거예요. 예. 삼십오 절 한번 볼까요? 삼십오 절에 보면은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각 나라 중 하나님을 경외하며 의를 행하는 사람은 다 받으시는 줄 깨달았도다. 아멘. 여기 보면요, 경외한다는 말이 쉬운 말로 두려워한다는 말이잖아요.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돼요. 어, 그런데 단순히 종교적인 두려움이면 안 돼요. 하나님에 대한 어, 어려움, 하나님에 대한 경외함, 이런 걸 말하는 거죠. 어, 여기서 경외한다는 말은 가장 먼저는 우리의 마음의 자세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삼십사 절과 이어지는 거죠. 우리의 마음의 자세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 의를 행하는 사람은 뭐냐? 삼십사 절에 어, 어, 이렇게 돼 있잖아요. 하나님을 경외하며 바로 이어서 의를 행하는 사람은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의를 행하는 사람은 뭘 말하는 거냐면 실천적인 부분을 말하는 거예요. 실천적인 부분. 그래서요, 공동 번역은 이렇게 번역했어요. 어, 의를 행하는 사람을 어떻게 번역했냐면 올바르게 사는 사람, 이렇게 번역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실천적인 부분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거는 마음의 자세, 그리고 의를 행하는 거는 실천적인 부분을 말하는 거다. 예. 그래서요, 우리가요, 마음의 자사, 자세와 실천은요, 같이 가야 돼요. 따로 분리될 수가 없어요. 내가 하나님을 경외한다고 하면서 실천이 안 가면 이게 안 되고요. 내가 실천을 하면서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없으면 이게 안 돼요. 이건 같이 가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요, 이러한 자를, 마음의 자세와 우리의 실천이 있는 사람에 대해서 받아주신다는 거예요. 받아주신다. 그러니까 우리가 얼마나 마음의 자세와 실천이 중요한지요. 이러한 자를 받아주신다는 거예요. 음, 삼십육 절 한번 볼까요? 삼십육 절 한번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만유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화평의 복음을 전하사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보내신 말씀. 삼십육 절부터 이제 베드로의 설교가 시작이 됩니다. 어, 근데 항상 베드로의 설교에는요, 공통점이 있어요. 뭐냐? 주 예수예요.
너희가 주 예수를 믿어야 된다. 그냥 예수가 아니고요. 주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거 꼭 기억하십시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구세주로만 믿고 예수님을 주인으로, 왕으로, 임금으로 모시지 않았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합당치 않고 심지어 지옥에 가는 사람이 많아요. 왜냐하면 주인이 예수님이 아니기 때문에 자기가 주인이기 때문에. 그러한 자는 예수를 믿는 사람이 아닙니다. 이거를 정확히 아셔야 돼요. 그래서 베드로도 지금 뭐라고 말하고 있냐면 만유의 주 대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게 한 글자지만 너무너무 중요해요. 주 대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가 예수님을 주인으로, 주로 모시느냐 아니냐는 이게 천지 차이예요. 우리의 구원과도 관련돼 있어요. 그래서요, 삼십육 절에 이렇게 돼 있을 뿐만 아니라요, 제가 다른 구절에도 한번 쭉 읽어볼게요. 어떻게 예수님을 표현하고 있는지. 사도행전 이 장 삼십육 절 말씀. 그런즉 이스라엘 온 집은 확실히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신 거예요. 단순히 그리스도가 된 게 아니라. 사도행전 사 장 삼십삼 절 사도들이 큰 권능으로 주 예수의 부활을 증언하니. 누구를 증언했어요? 그냥 예수를 증언한 것이 아니었어요. 주 예수의 부활을 증언했어요. 사도행전 십일 장 십칠 절 그런즉 하나님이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입니다. 사도행전 십일 장 이십 절 말씀. 그 중에 구브로와 구레네 몇 사람이 안디옥에 이르러 헬라인에게도 말하여 주 예수를 전파하니. 그런데 너무나 안타까운 게 이 주가 가려져 있어요. 너무나 많은 사람들에게 주가 가려져 있어요. 주가. 희한한 일이에요. 이렇게 주가 많은데 주가 가려져 있어요. 말씀을 듣는 사람도 주인이라는 걸 잘 의식 못해요. 의식을 하더라도 삶에서 주인이 아니에요.
전하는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이걸 잘 못 전해요. 왜냐? 가려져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많이 있는데도 이 주라는 중요성을 가려져 있어요. 여러분들이 깨어있어서 듣고 여러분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전하십시오. 이게 살리는 생명의 말씀입니다. 어, 그런데요. 이게 지금 베드로의 설교라고 했잖아요. 삼십육 절부터 사십삼 절까지가 베드로의 설교거든요. 이게 요약이 잘 돼 있어요. 근데 제가 지금 한 주석에 요약되어 있는 걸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한번 잘 들어보세요. 이 베드로의 설교는 다섯 번째 설교이다. 이 설교는 초기 원시 교회가 전했던 복음의 내용을 잘 요약하고 있으며 특히 마가복음과 정확히 일치하고 있다. 곧 베드로의 설교는 마가복음처럼 세례 요한의 활동, 이제 세례를 전했죠. 근데 이게 회개의 세례예요. 그냥 세례가 아니고요. 회개의 세례 전했어요. 두 번째, 갈릴리, 유대, 예루살렘에서 있었던 예수님의 활동. 그리고 세 번째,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 네 번째, 심판과 믿음을 통한 죄 용서를 말한다. 이러한 사실은 마가가 베드로의 통역자로 활동하면서 베드로의 말을 듣고 마가복음을 기록하였다는 견해를 뒷받침해준다. 예. 그러니까 지금 이 요약된 내용이요, 베드로가 설교할 때마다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제가 전에 드렸다시피 거기에 핵심은 주예요. 주 예수 그리스도예요. 이걸 놓치지 마십시오. 나중에 여러분과 그 여러분 주변에 있는 사람이 어, 저 정말 하나님을 구세주로 믿었는데요. 근데 심판대 앞에 섰는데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 너 그리스도로 주로, 아, 그러니까 그리스도로 구세주로 믿었냐? 근데 왜 주로 믿지 않았느냐? 왜? 그러니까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인가요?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다. 왜 이렇게 말씀하실 수밖에 없는지 예수님께서. 왜냐? 주로 모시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요.
내가 원하는 구세주로만 원했어. 받아들였어. 내가 원하는 나를 구원자로만 원했어. 받아들였어. 그런데 만약에 그러한 자가 있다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다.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 들어가리라. 이게 예수님의 진리의 말씀입니다. 우리의 영혼에 달려있기 때문에 우리는 반드시 이렇게 정확하게 믿어야 돼요. 아, 사십이 절 한번 볼까요? 사십이 절이요. 사십이 절 한번 어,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우리에게 명하사 백성에게 전도하되 사, 하나님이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의 재판장으로 정하신 자가 곧 이 사람인 것을 증언하게 하셨고, 여기서 이제 증언에 대해서, 전도에 대해서 말하고 있거든요. 근데 예수님을 뭘로 증언 얘기하고 있냐면 재판장으로 정하신 이가. 이 재판장이 누구예요? 예수님이에요. 여러분, 예수님이 재판장인 걸 알고 계셨나요? 예수님은 단순히 구세주가 아니에요. 단순히 우리의 주인이시고 재판장이세요. 근데 그 재판장이신 예수가 뭐라 그러냐면 입으로만 주여 주여 하지 마라. 입술로만 고백하지 마라. 하나님 뜻대로 살아야 된다. 너희가 선지자 노릇하냐? 많은 권능을 행하냐? 다 소용없다. 이 불법을 행한다면 너희는 내게서 떠나가라. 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분이 재판장이세요. 그 이 재판장이신 예수님 말 들어야 될까요? 안 들어야 되겠어요? 당연히 들어야 되죠. 그러니까 제가 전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착각하면 안 되니까. 착각하고 있으면 안 되니까요. 예수님은 우리의 재판장이십니다. 우리가 죽은 다음에 우리가 예수님 앞에 설 겁니다. 그러면요, 우리의 행한 것에 대한 그거에 대해서 심판을 받게 돼 있어요. 그러면 어, 어떤 사람은 좀 의아할 수도 있어요. 우리의 믿음을 보는데 왜 행함을 본다고 하나? 왜냐면요, 믿음은 반드시 행함에 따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의 행함을 본다는 거예요. 그게 진정한 믿음이었다면 행함이 따르게 되기 때문에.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셨기 때문에. 이해되시나요? 내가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셨는데 행함이 없다. 그러면 주인을 모신 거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요, 우리가 어, 순간순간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성령의 음성을 들어야 됩니다. 그래서요, 설교 시간에 하나님의 음성을 하, 들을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설교 시간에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어야 돼요. 설교 시간에 하나님의 말씀 잘 못 듣는다. 그럼 병 들어있는 거예요. 여러분, 어느 사람이 밥 먹는 게 시원찮게 먹어요. 그러면 딱 알아요. 아, 저 사람 지금 몸이 안 좋구나. 근데 설교 시간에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고 있는데 잘 못 듣고 있다. 그럼 영적으로 병 들어있는 거예요. 똑같아요. 원리는. 그래서 어, 정말 내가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하나님이 의도하시고 목적하신 대로 믿음으로 살아가길 예수님을 축복합니다. 예, 기도하시겠습니다. 참으로 좋으시고 자비로우시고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리고 찬양드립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인자와 엄위를 말씀하십니다. 바꿔 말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자비와 공의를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도록 하나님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많은 사람들이 한쪽으로 치우쳐 하나님을 오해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비와 공의, 인자, 엄위를 생각하며 올바른 좁은 길로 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그 좁은 길을 걸어가기 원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서 주님, 예수님이 우리의 주인이 되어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들은 말씀 기억하면서 주여 한번 외치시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리고 참.